씨의 최고의 소비 세 가지 물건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한마디로 이동준 씨는 약간 겁없는 소비자인 것 같습니다.
겁없는 소비자.
베스트 쓰리를 보니까 제가 이제 이동준 씨의 이제 소비 패턴을 약간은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은 이제 미래의 가치에 투자를 한다고 말씀하셨지만 실제로 어떤 미래 가치에 투자보다는 이제 소비를 하면서 경험을 쌓는 것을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최근에 이제 소비 트렌드가 소유에서 경험으로 이제 이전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동준 씨의 이런 소비는 최근에 이제 트렌드하고도 어떤 맥을 같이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대로 쓰는 돈이 어디에 많이 쓰냐면은 나 자신의 투자, 내 몸의 투자가 아니라 내 일에 대한 투자.
음.
어, 일에 대한 거기에 제일 많이 써요.
음. 아, 다 연관선상이 있는 거죠, 지금.
어, 아, 당연하죠.
일과 다 관련이 된 일들이에요.
그렇지요. 물론 그렇지만은 어, 제가 요즘 어, 노래를 가수로 어, 전향을 해서 노래를 하지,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해운대 그 사람 요즘 신곡 나오고.
예, 예. 예. 하나, 둘, 셋, 넷.
해운대 그 사람 갔네요. 가지마 가지 마라 애원 내 것만. 바람에 떠밀리듯 떠나간 여인아.
올하트! 어.
요즘 또 트로트가 대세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운대 그 사람을 했는데 왜 투자를 하냐?
예.
이 노래를 띄우기 위해서는 전국에 오지 말래도 방송국에 찾아가야 돼.
음.
어, 부지런히 오지 말라고 해도 가서 나 신곡 갖고 왔습니다 하고.
어. 예. 세일즈죠, 세일즈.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씨디하고 말이야 유에스비 주고 틀어주십시오. 이거 왔다 갔다 길바닥에 뿌리는 투자가 얼마나 많은지 압니까?
어, 그렇지.
길바닥에 기름값에다가 어, 요즘, 요즘 또 우리 아들까지 또 트로트가 한다고 해가지고 했어요, 일민이가.
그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낭비라고 보는데 이건 투자거든요. 예. 예.
그럼 걔까지 또 원 플러스 원으로 같이 가잖아 또. 그럼 또 밥값 다 들어가지 또.
그러니까요. 어.
그게 투자가.
그러나 투자다. 옷도 마찬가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예, 예. 아, 그러면 지금부터는 나를 위한 가치 있는 소비. 아, 오늘 주인공으로 두 분을 모셨는데요. 첫 번째로 찐 중년 축구계의 산 역사 이재영 씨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은 사십 년 동안 전 세계 사십여 개국을 돌면서 수집한 축구 관련 용품만 사만여 점입니다. 축구계의 산증인 이재영 씨.
제가 어, 전 세계 한 사십이 개국을 다니면서 어, 한 비용이 한 오억 들어갔어요.
예. 비용이 오억.
어. 그런데 거기에는 이제 뭐 왕복 항공료, 그다음에 또 그 나라에 가면은 또 호텔에서 또 이런 음.
그렇죠. 비행값도 들어야 되고. 예.
또 비용, 여권이 한 세 권 정도 스탬프가 다 찍혀가지고 세 권 정도.
예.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아니 다른 분 일부러 여행 겸 이렇게 해서 가서 어떻게 구하는 게 아니라 일부러 그거 어, 찾으러 가서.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오, 오억 정도 들어갔다 그랬죠?
네.
그러면 지금 어, 계산해 봤을 때 어, 사만여 점이 오억 이상 정도는 값어치가 돼야 되는데.
지금, 예, 지금은 뭐 한 십억 이상은 된다고 보죠.
아, 그래요?
예. 예.
야.
처음 이제 수집할 적에는 그냥 뭐 닥치는 대로 그냥, 그냥 수집했는데 지금은 어떠한 우리 한국 축구 역사에 어떠한 그 스토리가 있고 의미가 있는 이제 그런 가치 있는 걸 이제 지금 수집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네. 예, 예. 아. 자, 그래서 지금 어, 우리 이재영 씨가 수집한 사만여 개의 축구용품 가운데 아, 최고의 수집품 다섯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아, 궁금.
과연 어떤 물건들이 소개가 될지 이재영 씨의 최고의 소비 오 위 공개합니다.
이 유니폼은 천구백육십육 년도 그 잉글랜드 월드컵에서 네.
예.
북한 축구 대표팀이 그 이태리를 꺾고 팔 강.
사 강, 팔 강인가? 팔 강.
예, 팔 강. 그래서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죠.
맞아요, 맞아요. 천구백육십 년 월드컵에서 북한이 대단했죠.
대단했죠. 아, 팔 강 대단한 겁니다. 그 당시에 착용했던 유니폼인데요.
예.
여기 보면은 예, 이천칠 년도 우리나라에서 그 피파 십칠 세 언더 월드컵이 한국에서 열렸어요.
근데 기록 이천칠 년으로 적혀 있는데. 예.
청소년. 음.
그렇죠. 그 당시에 그 팀의 단장으로 리창명 단장님이 오셨는데 천구백육십육 년도 잉글랜드 월드컵 때 골키퍼였어요, 이분이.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어렵게 그 국정원 통해 가지고
아. 예. 국정원이요?
어허.
어렵게, 이거는 진짜 만나기 어려웠어요.
예.
북한 관계자들 만나기가.
와, 접촉하기가 어렵잖아요.
예, 어렵게 만나가지고 아, 직접 친필 사인을 받았고 이거를 구입한 거는 영국에 가서 영국 그 경매시장에서 유니폼을 수집을 해서 이 진품인지 가품인지 증명을 하기 위해서 리창명 단장을 만나서 물어봤죠.
그래서 그분한테 사신 거예요? 예. 네. 예. 예. 아, 이게 진품이냐?
이, 예, 그때,
아, 영국에서 먼저 이 유니폼을 사가지고.
예, 그러더니 어, 맞다.
어.
이거 잘 갖고 있어라. 나중에 이거 큰 돈 된다. 하면서 이거 사인을 이렇게 해, 해준 겁니다.
아, 근데 그분하고 접촉하기 위해서 이제 국정원을 통해서 또 얘기를 하신 거.
예.
이거 돈으로, 아, 환산하기, 예, 이것도 어려울 것
환산하기 힘들죠?
예, 힘들죠, 지금.
같은데.
어.
그죠? 자, 어렵게 구입한 북한 선수 유니폼이 어, 오 위였고요. 자, 이제 사 위 봅니다.
이천이 월드컵 때 한국 대 미국전에서
네.
예.
우리나라 황선홍 선수가 이 경합 도중에 헤딩하다가 눈동이 이쪽에서 이게,
예. 예, 예. 헤딩하다가
지어했죠, 지어했죠.
이게 찢어졌잖아요.
예, 예, 예.
피가 나죠?
그래가지고 뭐 아주 그냥 피가 철철 흘렸잖아요.
예.
그 당시에 우리나라 그 최주영 닥터, 음. 닥터가 운동장에 뛰어 들어가서 이 바세린으로 지혈시켰죠.
예, 예. 바세린을 먼저 발랐죠? 예.
그래서 응급치료 해가지고 그때 그 당시에 썼던 건데 월드컵이 끝나고 나서 이 바세린이 경매에 나, 나왔어요.
예.
예,
어.
어, 쓰던 거려.
예, 예. 예, 그 당시에 이천이 월드컵 선수들이 전원 사인한 그 사인볼하고 이거하고 같이 나왔어요. 후배가 이거를 백만 원 주고 낙찰을 해가지고 저한테 이제 선물로 줘가지고 어, 저, 저한테 왔었어요.
아, 축구 좋아하는 걸 아시니까.
네. 근데 이 보면은 처음에는 여기가 이제 그 혈흔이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어, 어, 그 황선홍 선수의 혈흔이었겠네요.
예, 근데 지금 이제 지금 뭐 십 년이 훨씬 지나서 여기, 여기, 보- 여기 보면 조그만 점 하나 있죠.
예, 예. 이거 갈수록 상하는 거 아닙니까? 이제 이거 뭐예요? 검은 거.
그게 혈흔이에요.
아, 이게.
이게 녹, 녹아가지고 그, 그 조그맣게 남았어요.
야, 이거 애매하다.
예. 그래서 이거를 최주영 닥터한테는 검증을 받았습니다.
네네. 아, 이거 맞다.
맞다, 맞다.
내가 사용한 거 맞다.
예, 왜냐면은 일반 이게 이제 우리가 보면은 그 수입 이게 인증 있잖아요.
네네.
예, 예.
이거는 대량으로 해서 그 외국에서 직접 수입한 여기 보면은 예, 수입 수입한 겁니다.
음. 네네네. 아, 여기, 요거, 요게 있네.
예, 예, 예.
수입한 흔적이. 그러면 이거는 지금 아, 그, 그때 산채로 쓰시고 어디 다치거나 하면 안 바르시는 거예요?
아우, 안 바르죠.
이거 한번 발라봐도 됩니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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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한 번만 발라볼게.
아유, 아유, 아야, 큰일 난다고. 아니, 왜냐면 거기에 그, 그, 저,
황선홍 선수의 체취를 느끼고 싶어. 오, 필승 코리아. 막 들려, 지금. 바세린 안에서.
아, 내가 보니까 지금 조금 남았거든, 안에.
예. 이거 그냥 자동적으로 소멸될 수도 있겠는데.
그래서 조만간에 그 황선홍 감독을 만나서 진- 진품 확인하고 사인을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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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사 위가 황선홍 선수가 부상했을 때에 발랐던 바세린.
발랐던 달인. 아.
바세린. 야, 자, 이번에 흥미진진해집니다. 자, 이번에는 베스트 오 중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가져주세요.
이게 딱 봐도 알겠죠?
아, 이거 저 미용실에 있는 건데, 이거?
오, 그죠?
그러네.
이게 누가 쓴 거냐면은
오.
예.
그냥 일, 일반 선수가 쓴 게 아니라 황제,
예, 이거 뭐 써? 사인.
어?
황제.
축구 황제.
누구?
누구십니까? 축구 황제 펠레,
펠레, 펠레, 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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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펠레.
아, 펠레가 사용했던.
펠레가 사용했던 헤어커트 봅니다.
예.
이천십오 년 전에 제가 이제 브라질에 갔어요.
어.
그래서 브라질 그 산투스라는 데가 있는데 그 브라질이 이제 그 펠레가 거기서 뛰었잖아요.
산토스 있죠.
그죠?
예.
산투스에서. 네. 산투스 스타디움 바로 옆에 이발소가 있어요.
음.
이발소가 있는데 굉장히 허름한 이발소인데 그 펠레가 거의 한 오십 년 동안을 이용한 그 이발소가 있어요.
어, 단골이구나.
예.
예.
거기를 보면은 이발관 그, 그 내부가 전부 펠레에 관련된 사진, 뭐 이렇게 뭐 사인돼 있는 유니폼, 펠레 모든 게 다 이렇게 전시가 돼 있어요.
예. 어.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구경하러 갔다가 펠레가 머리 자를 때 전용으로 쓰는 거래요.
음.
그래서 내가 이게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아. 아, 다른 사람은 안 쓰고 펠레만 썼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러, 여러 가지, 여러 사람 쓰면 안 되니까 위생적으로 안 좋으니까 펠레만, 어, 예, 예.
아, 믿어요, 믿어. 이거, 이게 마크가 있잖아. 왜 자꾸.
아니, 이제 그, 저,
<laughs>
어,
이발사분이 급하면 다른 사람도 <laughs> 같이 쓰지 않았을까 싶던데 펠레 전용으로만 썼다는 거죠?
어. 그렇죠. 그래서 이분이 또 이, 이름이 디디예요.
이발사분이?
디디.
어.
디디.
디디 사인해가지고 어. 사인까지.
아, 그건 펠레 사인이 아니고 이발사분의 사인이네요.
아, 이발사.
펠레 사인이 있었으면 좀 더 가치가 올라갔을 것 같고 실제로 이제 펠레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육
그렇지.
예.
년에 영국 런던에서 그 펠레 애장품 경매를 사흘 동안 한 적이 있습니다.
있었어요.
그때 한 천오백 점 정도가 나왔고 음. 그때 당시 이제 가격으로 따지면 한 육십일억 원어치 정도가 팔렸거든요.
어이구야.
그래서 펠레는 사실은 뭐 축구 팬들은 누구나 좋아하기 때문에 펠레 애장품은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한 천오백 점 정도는 지금 퍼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그러면은 저도 앞으로 뭐 얼마나 유명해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이 미용실 가서 <laughs> 예, 이게 헤어가운은 저 나만 쓰게 해달라. 예, 그래서 요게 이거 사시는 분 있지 않을까요?
오, 그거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이동준 씨도, 이동준 씨도
예.
그래야 되겠는데.
예, 유명하신 분이니까.
아, 거기 가서 좀 주문을 해야 되겠네.
아,
그래서 이 소장품에는 가치를 부여, 부여하잖아요.
별도로.
예.
그럼 이 명품이 됩니다.
예상치 못한 물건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아, 흥분되는 분위기 속에서 이제 최고의 소비 품목 베스트 투, 두 번째 거.
자, 이 볼은 그냥 볼이 아니라 수억이 가는 축구볼입니다.
네.
수억.
왜?
음.
후억.
수억, 억대입니다. 이거 억대. 예, 이건 억대입니다.
억대? 오.
그러니까 이거는 이천이 년 월드컵 때 그 십육 강전 이천이 년 한국 대 이탈리아전에서
이천. 아, 예.
네네.
일 대 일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연장전에 들어갑니다.
예.
골든골 제도가 있었죠, 그 당시에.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 당시에 안정환 헤딩!
안정환 헤딩 골 이렇게 됐죠.
이렇게 약간
아, 아, 기억납니다.
그때 그때.
백헤딩 비슷하게 그 이 골이 그 네트에 딱 꽂히는 순간
예.
어.
우리나라는 그때 뭐 발칵 뒤집혔죠.
뒤집어졌죠. 뒤집어졌죠. 예.
그런데 그 난리난 순간에 이 게임이 종료됐어요.
예. 경기 끝났어요. 경기가 끝났어요.
예, 예, 종료가.
안정환 선수가 예, 막 넘어져 있고 막 이제 막 사진 카메라 감독님 코, 코너킥 쪽에 가서 막 사진 찍고 막 박항서 감 코치한테 뽀뽀하고 막 난리 났었어요 그때.
예. 근데 그 당시에 주심이었던 바이론 모레노 주심은
모레노 주심.
그 골대에 가서 그 공을 이제 유유히 공을 가지고 들어왔죠, 이제.
음. 가지고 아, 그걸 본 사람은 별로 없었다.
아, 그렇죠.
맞아.
그걸 아무도 목격 못했을 거예요.
아, 기억이 잘 안 나네.
그 공을 갖고 들어와서 이제 그 심판실에 딱 들어가서 그 당시에 심판이 다섯 명이었어요.
예. 예.
응? 모레노 심판이 다, 예, 다 다섯 명 앞에서 오늘 이 경기가 나한테는 피파 레프리 이십 년 동안 오늘이 마지막 은퇴 경기다.
어.
오늘 이제 옷 벗는 날이에요, 모레노 심판은.
아, 아, 모레노 심판이 그랬었어요.
아니,
그러면서 이 공을 나는 이 개인적으로 이 공을 갖고 싶다, 보관하고 싶다.
음.
그래서 여러분 어떠냐 그랬더니 그 만, 다 그 나머지 심판들이 맞다. 어, 당신이 오늘 또 그 주심의 주인공이니까 이 공을 가져가라.
음. 아.
이러면서
그래서 그 공을 모레노 주심이 가져갔습니까?
그죠. 그리고 이 모레노 심판이 그 자리에서 이 다섯 명의 심판들이
예.
아니, 그러니까 그, 그 공이 이 공은 아니죠?
맞아요.
그거 이 공이라는
맞아요?
아니, 들어보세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 나라에 그래서 아니 그 아니 들어보세요.
이동준 씨 그 공이 이 공이라는 거예요, 지금.
아, 이게 모레노 이 감독, 이 저 주심 이거 사인이 돼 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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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그 뭐 우간다 심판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 국가의 심판들이 직접 사인을 해줍니다. 이 그래서 이 사인이 그 예, 그 사인이 예, 예, 이 사인이 예,
아, 지금 여기 있는 사인이 그 심판들 사인인 거예요. 아, 잠깐만, 하나, 둘.
이거 본인 거고.
예.
예. 여기도 있어요.
이, 이 사인들이 다 그, 그 당시에
여기, 여기 밑에.
어, 밑에도 있고.
예, 그 당시에 주심 부심들이 이제 다 사인을 한 겁니다, 이게.
아, 예. 예. 네네네네.
그래서 이거를
요게, 요게 모레노 심판, 아, 사인,
예, 예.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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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인이고.
나머지는 이제 다 그, 그 당시에 어, 경기를 봤던 그 부심들이 그래서 이 공이 인정이 된 거예요, 인증.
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그래서 이게
예, 예.
아.
바로 그 당시에 제가 이제
그래서 그, 저, 그 모레노 주심이 그러면 이거를 본인 집으로 가져갔겠네?
가져갔죠.
그분이
아, 가져가는 거예요.
예, 예, 에콰도르 분이죠.
에콰도르 분인가 그렇죠?
그래서 제가 제가 우연히 티비를 봤는데 우리나라 피디가 이게 그 이천이 년 월드컵 일 주년 이제 기념으로 이제 에콰도르에 가서 그 당시에 그 이태리전을 어떻게 이제 봤느냐, 공정하게 봤느냐 그런 어떤 인터뷰를 하는데 갑자기 방에서 이 공을 갖고 나오는 거예요.
에콰도르로 간 거예요, 그럼 이 공이. 예. 예.
음. 저는 그 공을 보면서 심장이 멎었어요.
예.
아, 야, 저 공이 어떻게 에콰도르 가냐.
예, 예.
그래서 야, 저 공 찾아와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자금을 마련하고 집에서 그 대출 받아가지고.
네네. 에콰도르까지 갔어요? 우와, 비행기 타고? 대박.
근데 사실상 이 성공을 보장 못 하잖아요.
음.
만약에 본인이 안 준다면 뭐 그냥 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괜히 위, 리스크를 안고 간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비행기가 그대로 다 날릴 수밖에 없는.
오, 그렇죠. 한 만약에 실패하면 한 육백만 원이 하늘에다가 육백만 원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예.
뿌리고 오는 거죠. 이제 그 모레노 심판한테 저 공이 당신한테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 공이지만은 저 공이 한국으로 가면은 음.
예. 음.
한국 축구 백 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축구공으로 역사에 이거 남는다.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설득을 했어요.
아.
절대 이 공은 나는 경매 안 하겠다.
네.
박물관에 넣겠다.
음.
이런 약속을 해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모레노 심판이 잠깐 시간을 달래요.
어.
어, 그래서 자기가 오케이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에 들어가서 가족들하고 회의를 해가지고 한 십 분 후에 나와서 가족들이 야, 그 당신 대단하다.
예. 아. 나와서. 예.
어떻게 우리가 줄지도 모르는데 그 공을 찾으러 에콰도르까지 날라왔냐.
여기까지 왔느냐. 어.
그 당신의 그 열정에 감동했다.
예.
그리고 박물관에 이 공이 들어간다니까 기꺼이 우리가 기증하겠다.
어.
그러면서 약간의 뭐- 뭔가를 좀 부탁을 했어요.
네.
그래서 저, 제가 그거를 또 들어드리고 그래서 그 당시에 에콰도르 주 대사관 있죠, 한국 대사관.
들어드리고. 어. 예, 예.
그 거기서 이렇게 이제 대사관에서
아, 이게 또.
예.
인증서를 받아왔습니다.
아, 이공이 그공이다.
예, 예.
예, 예, 예. 아, 기증증서.
예.
야, 본인 바이런 모레노는 이천이 년 유월 십팔 일 대한민국 대전 월드컵 경기에서 열린 어, 한일 월드컵 십육 강전 대한민국과 이탈리아의 경기에서 주심을 맡았습니다. 본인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공을 보면서 월드컵의 감격과 기쁨을 영원히 간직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이 공을 대한민국의 축구 자료 수집가 이재영 씨에게 영구 기증하기로 했습니다.
어.
지금 안정환 감독이 저 공을 봤어요.
네.
봤어요?
십 년 전에 봤는데 되게 탐내고 있어요, 지금.
네. 본인이 아, 안정환 감독도 이게 지금 에콰도르 갔다 온 사실 압니까?
알고 있습니다.
안정환 선수도?
아, 알고 있어요.
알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하나가 더 남아 있습니다. 베스트 파이브 중에 최고의 물품으로 꼽는 거 마지막 베스트 number one 보여주세요. 자, 이거는 축구화인 것 같은데요.
우와.
그러니까
아, 이, 이게 축구화야, 이게? 이야, 이거 무슨 뭐.
이게 축구화예요?
예?
네. 이 축구화는 우리나라 그 축구의 어떤 기원 그 전인, 그러니까 축국이라고 있어요. 이 공놀이.
네.
조선시대 때 그 당시에 사용했던 그 축구화입니다. 이게 축구화. 제가 이 자료, 사진 한 장 갖고 나왔는데요.
어.
이 사진은 그 중국 송나라 때 그 중국에서
예.
네.
그 세계에서 처음으로 축구에, 축구를 했던 축구 그 가죽신입니다. 이게 송나라 시대 때.
어.
나라 때.
그래서 이, 이 우리나라 축구 신발하고 거의 유사하죠. 거의 축구화에 이제 더 가까운 신발인데
아, 예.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현재까지는 가장 오래된 축구화로 지금 된 축구화로 지금 천팔백 년대.
가장 오래된 천, 천팔백 년대? 천팔백 년대.
음.
그 다음엔 축구화가 이제 이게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 축구화.
그 다음에, 야.
예.
천구백오십 년대.
예.
오십 년대.
김용식 선생이라고 우리나라 그 축구의 아버지였죠.
예.
그분이 이제 청소년 대표 때 착용했던 축.
그때는 저 축구화가 발목까지 좀 올라왔네요.
그렇죠. 좀 이게 부츠종으로 그 이회택,
예.
예, 예. 예, 이회택 감독님.
예, 우리 저 감독님하고 또 되게 친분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유명하신 분이죠.
어, 친분이 내가 친분이 있는, 예, 예, 예.
아, 이회택, 이회택, 이회택 감독이 신었던 거예요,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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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천구백육십 년대 축구화인데 그 종로에 와이엠씨에이 체육사가 있습니다.
음.
이제 그 이제 얼마 전에 그 문을 닫았는데 거기 대표님께서 이, 이회택 선생 열렬한 팬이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받았던 거를 삼십 년 동안 보관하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문 닫으면서 저한테 기증하신 겁니다.
어, 예.
이게 그, 그 유명한 차붐, 어, 차범.
아, 차범근 감독.
이 축구화는 그 서독에서 우리 교민이, 지금은 독일이죠.
예.
그 독일 교민이 이걸 갖고 있다가 어, 얼마 전에 제가 독일 가서 이 축구화를 받아왔는데 그 당시에 사인이 이렇게 지금 어, 사인이 있어요.
음. 네, 사인이 있네요. 어.
아, 그러네요.
요, 여기도 돼 있고 여기도 돼 있고.
예, 예, 예.
거기도 돼 있고.
아, 이 사인은 저도 압니다.
예.
예.
예. 그다음에 이게 그 아까 얘기했던 그 안정환 선수가
아, 이- 이게 이제 안정환 씨, 안정환 씨. 어. 안정환.
안정환 선수.
예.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착용해서 축구하는데 이 축구를 어떻게 받게, 받게 됐냐면은 제가 또 안정환 선수한테 조금 기여를 했어요.
예. 예. 어떤 기여?
조금 기여.
음. 어떤?
뭐 제가 알고 계신지 모르겠지만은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을 앞두고 그 당시에 아드보카트 감독이었는데 그 당시에 무적이면은 대표팀에 뽑힐 수가 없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일본 요코하마 마리노스에서 이제 그 계약 기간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국내에서도 이제 이 타진이 됐었는데 워낙 연봉이 이제 높고, 어?
예.
또 이적료도 높고 또 나이가 조금 있다 보니까 국내 팀에서는 약간 좀 이게 부담스럽죠. 그러다가 또 외국, 그렇죠.
어, 워낙 사이즈가 큰 선수니까.
외국에서도 뭐 이렇게 워낙 또 이게 또 뭐 쉽게 할 수 있는
그렇죠. 그런 계약이 쉽게 이루어지기가 어렵죠.
없죠. 그런데 제가 우연히 그 프랑스의 메츠 팀의 관계자를 알게 됐어요.
예, 예.
그분한테 이제 연락을 했죠. 지금 안정환 선수가 지금 유로 가고 싶다.
어.
그랬더니 그러니까 뭐, 그, 뭐 그 인정된 선수잖아요.
어.
뭐 테스트는 이런 거 뭐 이런 거 있을 수가 없잖아요. 빅 선수니까. 음. 그래서 메츠에서 콜이 이제 콜이 와요.
예.
영입하고 싶다.
그걸 성사시켜 주신.
예. 그래서 갔어요?
그리고 나서 받은 선물이에요?
그래서 에- 그 에이전트한테 이걸 받았습니다.
예.
고맙다고.
아.
에이전트가 갖고 있더라고, 이 축구화를. 그래서 사, 사인이 돼 있는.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예?
아, 그래서 그때 갔나요? 이제,
갔죠, 며칠.
갔죠, 갔죠.
아, 갔나요?
안정환 선수가 골 들었잖아요, 토고전에서.
어.
어, 그래서 아마 프랑스에 거기서 한 일 년도 안 있었어요.
어. 야, 그래, 어.
그래서 다시 이제 그 독일 갔죠.
어.
뒤시부르크인가요?
야, 요거는
예,
아, 큰일을
진짜.
예, 예.
하셨네. 어.
이거 안정환 선수한테 한번 물어봐도 됩니까?
요,
어, 물어봐도 됩니다.
이거 만약에 안정환 선수한테 물어봤는데
어, 어, 예.
그런 일 없다고 하면 안 되고.
안정환 선수가 나는 그런 일이 없다라고 하면 이거 이거 다 가짜입니다. 이거 다.
어, 어, 예.
이거 다.
어, 아유, 아유.
전화해도 되겠습니까?
어, 해야 됩니다.
좋습니다.
네.
자, 안정환 씨, 김성주입니다.
아, 받.
아, 예, 반갑습니다. 언니시죠?
아, 잠깐만. 아, 목소리가 벌써 방송 톤이네요. <laughs> 예, 약간 좀 낌새가 있죠, 지금?
아니요, 그런 거 아니고요.
예, 예.
좀 나네요.
<laughs> 방송 냄새가 좀 나죠?
예, 좀 납니다.
예, 안정환 씨가 굉장히 눈치가 빠르신 분이라서 제가 존댓말로 들어가면 방송이라는 걸 알고 바로 방송용으로 톤이 나옵니다.
아하하, 그래.
아, 이거 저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예, 이거 뭐 좀 확인, 확인할 게 있어가지고 두 가지만 물어봅니다.
네.
하나는 그 안정환 씨가, 안정환 선수가 이천이 년 이탈리아전 때 헤딩으로 골든골을 넣었잖아요.
네네.
예, 그때 그 축구공 그거 어디 있는지 아세요 혹시?
네네.
그거 제가 알기로는 제가 좀 됐는데 박물관에 있는 걸 봤었거든요.
어, 아, 아, 박물관에,
박물관?
네.
아, 박, 박물관에 있는 거 아셨어요?
네네. 제가 직접 간 적이 있거든요.
아, 갔어요?
그 어딘가 물어봐.
네네.
박물관 어디에 있습니까?
수원이요, 수원이요.
수원. 아, 수원.
수원이요.
맞네, 맞네, 맞네.
수원 맞아요?
예, 예, 예.
어, 맞네.
아, 그거 저 모레노 주심이 가져갔다는 것도 알고 계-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 공을 구하시려고 어떤 분이 직접 가서 그를 어, 찾- 찾아왔다는, 돈 주고 사왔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어떤 분이?
그래서 그게 박물관으로 기증하셨어요, 그분이.
아, 예, 예, 예.
이재영, 이재영 씨.
그, 그 볼이 지금 현재 가치가 오억이나 된대요.
아, 제 머리로 넣었는데요?
예, 그러니까 안정환 씨 머리를 얻는데 그 공을 원래 보통은 야구에서도 홈런 치면 그 홈런볼의 주인공은 홈런 친 사람이잖아요.
네네. 네네네.
근데 이게 헤딩 골을 넣은 사람한테 그게 간 게 아니고 이게 그때 정신없는 사이에 모레노 주심이 가져가가지고 에콰도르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돌아와서 박물관에 있는데 그 공의 가치가 오억이랍니다.
네네. 어, 그렇군요.
야, 이거, <laughs> 예. 야, 이거 조금, 예, 물론 뭐 지금 박물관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볼 수 있어서 다행이긴 합니다만은, 아, 이거 골을 넣으신 당사자의 입장에서 조금은 많은 생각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니, 저희 괜찮습니다. 뭐, 그로 인해서 국민들이 다 기뻐했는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예, 대인배입니다.
다음 거 확인 들어가야죠.
대인배입니다. 예. 자, 일단은 요건 확인이 됐습니다. 요거는 안정환 선수도 알고 있는 내용이고 확실한 내용입니다.
네네.
자, 그리고 아, 요거 하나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요. 그, 저, 이천이 년에, 이천이 년 한일, 한일 월드컵 때, 예, 예.
네네.
그 안정환 선수가 신었다는 축구화가 지금 하나 나와 있습니다.
네네.
본인 그때 신발 사이즈, 신발 사이즈 몇 미리?
저는 그때 그게 특별히 제작해서 마치 제 발에 맞춘 거기 때문에요.
아, 이,
이백오십오.
이백육십입니다. 그 정도 될 거예요.
이백오십오.
이백육십이요.
이백육십?
네네네.
정확하게 이백육십입니까?
네네네.
아, 저희가 갖고 있는 거는 이백오십오인데요.
이백오십오요.
예.
안 맞나요?
그건 아닐 텐데. 그때 이백오십오도 있고 이백육십도 있거든요. 제가 근데 그 축구화를 어떻게 구입하셨는지 모르지만 제가 경기 끝나고 관중석으로 던져주고 그랬거든요.
아, 네.
그 국민들한테 너무 감사해서.
아, 예, 예, 예. 요거를 그 에이전트 분한테 받으셨대요. 안정환 씨가 고마움의 표시로 에이전트 분이 그 대신 가져다 주셨답니다. 선물로.
그러면 제가 준 게 맞습니다.
아, 맞답니다. 맞답니다.
아, 안정환 씨가 감사의 표시로 에이전트를 통해서 준 축구화가 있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치는 거.
네.
그거 맞는 거예요?
그럼 맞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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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양모 씨예요, 양모.
양모시냐고 물어봐.
에이전트 분이 양, 양 씨로 시작하시는 분입니까?
네네네네.
어, 그러면 안 돼.
아, 확인됐네, 확인됐네.
어, 그럼. 아, 확인됐어, 확인됐어.
진품이 확인이 됐습니다. 아, 박수!
야, 후레쉬.
야, 대박이네. 아유, 오늘 저 전화 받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아저씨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아, 야, 대박입니다.
어때요? 확실히 이제
아,
아, 확인이 됐네.
확실히 이게 있어요.
자, 그 옆에 건 뭡니까?
이게, 이게 이제 우리나라 그 여자 메시,
예.
네, 지소연.
김메시, 지소연,
네.
계세요.
지소연 선수가 또 착용했던 축구화입니다. 사인이 돼 있어요.
음,
아, 직접 착용했어요?
예, 예, 예.
아, 요거.
와, 여기 보니까 아, 백 넘버 십 번 소연 이렇게 써 있네요. 아, 대박입니다.
이게 이제 이천 년대 축구화입니다.
이천 년대.
예.
저 같은 경우도 사실은 그, 한 사, 세계선수권대회 때 입었던 도복 있잖아요.
예. 예. 네네네. 그런 거 어디 있습니까?
그게 그, 아, 태권도 박물관에 가 있죠.
아, 그래요.
어, 예. 어, 제가 입었던 그런 소장했던 게 이제 박물관에 이렇게 비치가 돼 있는데, 아, 그런 것도 이제,
음. 네.
어우, 어, 의미가 있죠.
어, 오래된, 어. 제가 죽어야지 가치가 더 올라가나요?
아니요, 안 죽어도 돼요. 안 죽어도 됩니다. 지금 다, 다, 여기 아니, 다 살아있잖아요. 다. 예. 아, 우리 저, 그러면 이재영 씨의 그 아주 저, 어, 멋진 소비, 의미 있는 소비 저희가 지금 들여다봤는데 앞으로의 꿈은 뭔가요?
저는 그 이러한 그 수집을 하면서 이제 앞으로 그러한 우리나라의 어떤 축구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러니까 뭐 도서관이라든가
예. 음.
음.
이 박물관, 이, 이러한 어떤 그 복합적으로 된 그러한 축구 문화센터 있죠.
네.
어, 그거를 좀 만들어 가지고 그 축구를 좋아하는 모든 팬이라든가 또 축구를 연구하는 또 뭐 교수님이라든가 또 뭐 기자라든가 뭐 이런 분들한테 어, 그런 자그마한 공간이지만은 한국 축구 역사를 기록할 수 있는
공간.
음.
그러한 공간을 꼭 만들고 싶은 게
아, 별도, 현재까지는 그런 공간이 없어요?
아.
예, 없습니다.
아, 정말 축구를 정말 사랑하시고 좋아하시고 거기에 맞는 소비도 하시고 그리고 꿈도 아직도 있으시고.
예.
이야.
예. 이동준 씨.
예.
아, 뭐 좀 느끼시는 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이게 지금 저희가 예, 어, 리폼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예.
네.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이제 제가 느끼는 것은 뭐냐면은요, 우리 이재영 씨께서는 축구를 사랑하니까 이 축구에 대한 용품을 지금까지 이제 남들도 못하는 그 축구 협회에서도 못하는 걸 혼자 다 이렇게 준비를 하셨어요. 이걸, 이건 재테크를 하기 위해서 한 건 아니잖아요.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거.
만약에 재테크를 해가지고 돈을 갖다가 오억을 투자를 했다든가 뭐 했다라면은 벌써 꽤 오래전에 했으면은 차라리 땅을 사서 했으면은 더 재테크가 됐을 텐데.
예.
어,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렇죠.
네네.
예.
어, 그게 아니란 얘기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음, 이렇게 소비를 하는 것은 정말 의미가 있는 소비다.
예. 야, 좀 느끼는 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죠. 의미 있는 소비.
예, 예, 제가 아 이런 아니 그래서 저도 박물관에 있는 거, 태권도 박물관에 있는 거
예. 음.
그대로 주어야 되느냐, 내가 갖고 와야 되느냐.
예.
지금 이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동준 씨의 소비도 물론 뭐 이렇게 막 흥청망청 쓰시는 소비가 아니고 나름대로 의미 있게 본인 생각에 철학을 갖고 하는 거지만 어, 이재용 씨의 이제 소비를 보면서 아, 이렇게 의미 있고 또 가치 있는 그런 소비가 무엇인가 한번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어요.
네. 아, 내 나름대로 철학이 있죠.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